안녕하세요. 넥슨 e스포츠팀 김세환입니다. 이전 리그 뉴스 영상 이후 22년 새해 오랜만에 다시 인사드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코로나 등으로 여의치 않은 상황 속에서도 21년 KRPL에 참여해주신 모든 선수와 관계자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무엇보다도 리그에 대해 애정을 갖고 시청해주신 모든 라이더분들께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22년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e스포츠도 보다 재미있는 리그가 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많은 라이더분들이 궁금해하실 22년 카러플 e스포츠에 대한 개편안과 대회 구조와 일정에 대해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2년 e스포츠 방향성은 먼저 1월 4일 화요일에 KRPL 소식 게시판을 통해서 22년 e스포츠 계획에 대해 안내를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이에 대한 의도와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 보다 조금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러플 그랑프리는 처음 대회 출범 당시 설정한 대회의 핵심 방향성으로는 신인 선수 발굴과 대회를 통한 선수의 성장이었고요. KRPL과 연계를 하지 않을 계획으로 준비하여 진행을 하였습니다. 근데 22년 그랑프리는 KRPL과 연계하여 운영이 될 예정이고, 연계를 통해 그랑프리부터 치열한 경쟁 속에서 선수와 팀은 보다 성장하고 다양한 스토리를 기반으로 KRPL까지 올라갈 수 있는 구조를 그려보고자 합니다. KRPL은 그랑프리에서 올라온 선수와 팀들이 상향 평준화된 실력 속에서 높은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는 방식으로 개편을 해보고자 하고요. 마지막으로 2022년 주요 개선 사항 중 하나로 KRPL의 팀 지원 프로젝트도 있었습니다. 기업팀에 대한 선정 방식을 개선하고 실질적으로 선수들의 환경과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여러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 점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그랑프리부터 보다 자세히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러플 그랑프리는 KRPL과 같이 시즌 단위로 운영이 될 예정이고요. KRPL 본선에 진출할 팀과 선수를 선발하는 하부 대회로 변경이 될 예정입니다. 카러플 그랑프리는 4주간의 주단위 예선 이후 4주간 8일에 걸쳐 진행되는 본선 및 시즌 파이널을 통해 KRPL에 진출할 선수와 팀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이후 뒤늦게라도 리그에 참가하고자 하는 팀과 선수들을 위한 KRPL 최종 예선격인 와일드카드전도 별도로 진행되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주간대회는 기존의 주간대회와 동일하게 중복 참여가 가능하지만 22년 KRPL 시즌 1 본선 시드권을 보유하거나 혹은 앞선 회차에서 카러플 그랑프리 본선에 진출할 팀과 선수들은 참여가 제한되는 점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후 본선과 시즌 파이널은 KRPL 진출권을 둔 경쟁하는 단계인데요. 경쟁 과정에서 선수들이 충분히 대회 경험을 쌓을 수 있도록 KRPL과 유사한 트랙, 카트 바디, 리스트가 적용됩니다. 와일드카드전은 시즌 파이널 이후에 진행되는 KRPL의 최종 또는 이제 추가 예선의 단계이고요. 카러플 그랑프리 예선과 본선 단계에서 탈락했거나 뒤늦게 합류한 팀과 선수분들을 위한 마지막 기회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는 카러플 그랑프리 기간 동안 이제 새롭게 성장하는 선수들의 잠재성을 조명하는 한편 이미 KRPL에 진출한 선수들의 모습도 볼 수 있는 콘텐츠도 함께 준비하고 있으니 많은 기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KRPL 변경안에 대해서는 22년 KRPL 시즌 1부터 적용되는 개편 사항에 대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2년 KRPL 변경 사항에 대해 요약을 먼저 드리면은요, 개인전 방식과 리그에 대한 상금 구조가 좀 개편이 될 예정입니다. 개인전은 기존 32강 방식에서 16강 방식으로 개편하면서 하위 단계에서도 선수들이 바로 탈락하기보다는 더 많은 경기를 통해서 결과를 뒤엎거나 성장할 수 있는 방식으로 변경이 될 예정입니다. 기존 카러플 그랑프리 개인전 결선에서 보신 방식과 동일한데요. 16강 단계에서는 4명씩 4개의 그룹으로 나눠 2개의 그룹씩 짝지어서 8인 개인전을 진행하는 방식이고요. 4개의 그룹이 모든 그룹과 한 번씩 짝을 지어 경기를 진행한 후 성적을 합산하여 최종 진출전과 결승전에 진행하게 됩니다. 더불어 패자 부활전 및 결승전 1세트에서는 슈퍼에이스 선두의 독주 속에서도 중위권 선수들의 치열한 생존 경쟁을 보실 수 있도록 순위 결정 방식이 조금 변경이 됩니다. 기존에는 지정된 누적 포인트를 획득한 선수가 있으면 바로 경기가 종료되고 순위가 결정되었는데요. 앞으로는 지정 포인트에 도달한 순서대로 순위를 결정하고 포인트에 아직 도달하지 못했다면은 나머지 선수들은 계속 경기를 이어가는 방식으로 변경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혹여나 뛰어난 선수가 연속해서 1등을 하고 빠르게 지정된 포인트에 도달하더라도 나머지 선수들은 자신의 실력을 발휘해서 남은 라운드를 통해 순위를 뒤바꿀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KRPL의 상금의 경우는 포스트 시즌이나 상위 단계 진출이 어려운 팀과 선수들의 리그 후반부의 동기부여를 위해 각 경기별 상금이 편성되어 운영될 예정입니다. 22년 KRPL에 출전하는 선수와 팀들에 대해 많은 응원과 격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는 22년 주요 개선 사항 중 하나로 KRPL 팀 지원 프로젝트도 있었고요. 팀 지원 프로젝트는 선수들이 안정적인 팀을 찾고 연습 환경을 제공받기 위한 취지로 저희가 시작을 했었는데요. 21년에는 다소 짧은 모집 일정으로 인해 선수들이 깊은 검토를 하고 팀을 선택하기가 조금 어려운 구조였습니다. 22년에는 보다 안정적인 기업팀 선정을 위해서 팀 지원 프로젝트 참가 기업팀 선정 시 기업의 안정성과 장기적인 참여 의지를 추가로 저희가 고려할 예정입니다.
더불어 기업팀과 협의하는 선수의 권익을 위해서 기업팀 선정 일정과 팀 로스터 제출 일정을 저희가 별도로 분리해서 팀과 선수와 충분히 계약에 대한 논의가 될 수 있는 기간을 확보하고자 합니다. 팀 지원 프로젝트에 대한 내용은 그랑프리와 KRPL 일정과의 최종 조율 후에 저희가 별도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2년 e스포츠 계획과 함께 아시아 챔피언스컵 관련 사항도 함께 안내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가 최초 리그 출범 발표 때 21년 전체 e스포츠 계획 중 아시아 챔피언스컵에 대한 계획도 함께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최초 계획을 말씀드릴 당시에는 향후 코로나 관련 상황이 호전될 것이라고 저희가 예측을 해서 아시아 지역 주요 팀과 선수들이 모인 대회로 진행을 하고자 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현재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로 인해 세계적으로 이제 코로나 확진자가 다시 한번 확산세로 돌아선 상황에 원활한 대회 진행이 어렵다고 저희가 판단을 했고요. 대회 일정이 좀 안정세로 돌아가기 전까지는 일정을 연기를 하고자 합니다. 내부에서는 온라인과 오프라인 두 가지 방식에 대해서도 면밀히 검토를 했었는데요. 온라인 경기 방식의 경우에는 다른 장르보다 더욱 이제 조작과 네트워크 환경에 민감한 게임의 특성상 완벽한 대회 환경 제공과 안정적인 대회 운영이 어려울 것으로 판단을 하였고요. 또 오프라인 대회 진행 시 일부 국가에서는 이제 입국과 출국 시 두 번의 모두 자가격리가 필요하고, 또 참여하는 선수들 자체도 본업 또는 학업을 겸하는 선수가 많은 상황에서 입출국에 따른 자가격리 일정에 대해서 부담이 되는 상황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이제 현재 코로나 상황에서는 오프라인으로 모여서 진행이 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현재 코로나 상황이 새로운 변이와 같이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이 많은 관계로 언제 재개될 것이다 라고 확답을 드리기 어려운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빠르게 코로나 상황이 안정세로 돌아가고 아시아 챔피언스컵과 관련된 좋은 소식으로 라이더 여러분들께 돌아오고자 합니다. 제가 드릴 말씀은 여기까지고요. 21년 한 해 동안 카러플 KRPL 그리고 카러플 그랑프리에 많은 관심과 사랑을 보내주신 라이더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2022년에도 보다 더 나아진 모습, 더 재미있는 콘텐츠로 여러분들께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부터 참가 모집을 시작되는 카러플 그랑프리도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